마시면서 이야기해요를 볼게요. 자, 커피. 커피는 고히, 뭐뭐를. 이빨에 고춧가루? 그래요? 어. <laughs> 코히오 마시면서 노미나가라. 자, 이야기합니다. 흰소같이 <laughs> 이야기합니다. 하나시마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죠. 파닥파닥. 되게 어려워. 이게요. 이게 레슨이 십 이상 넘어가면서 갑자기 이 레슨 일부터 안 듣고 십부터 들은 친구들은 멘붕이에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노미나가라. 잘 봐요. 노미나가라. 내가 이 음료수를 잘 봐요. 내가 음료수를 먹는다 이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음료수를 마시면서 인사했잖아요. 마신다, 인사한다 이게 아니라 마시면서 인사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 <laughs> 이거 뭐야? 아, 귀여워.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다시 여러분 앞뒤를 다 빼고요. 빨간색만 볼게요. 마시면서 이거 첫 문장, 첫 문장. 마시면서 노미나가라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서 굳이 또 따지자면 이 파란색을 볼 건데요. 어, 노미, 노미마스, 그러니까 마십니다 할 때 이 노미는요, 이렇게 마신다라는 의미가 돼요. 물론 문법도 있는데 그거는 학습 자료에서 더 체계적으로 좀 보시고요. 여기서는 말만 하는데, 자, 파란색 오늘 많이 나올 거예요. 나가라. 야, 나가. <laughs> 나가라. Get out. <laughs> 그래서 노미나가라. 노미나가라 인사를. 커피는요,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우리는 커피 두 글자만 말하잖아요. 일본에서는 코, 히 이렇게 여기 보이는 이거 짝대기는 길게 발음하라는 표현이에요. 일본어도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기호예요. 그래서 커피는 일본어에서 코히라고 해요. 코히. <laughs> 그래서 커피를 코히오, 코히오, 커피를 코히오. 이해되셨죠? 이해되셨죠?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마시면서 노미나가라, 노미나가라 이야기해요. 하나시마스, 하나시마스 이야기해요. 하나시마스. 그냥 붙여서 빠르게 코히 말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느낌이 길게 발음한다는 거지 실제로 일본에 가가지고 카페에 가가지고 나는 코히를 먹을 거야. 이렇게 마실 거야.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냥 느낌이 그냥 길다라는 거고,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타카나로 길게 쓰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실제 발음할 때는 코히 이렇게만 발음 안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코히, 코히 이렇게 하면 돼요. 문법이고 뭐고 잘 몰라도요, 그냥 세 덩어리로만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한국어랑 어순도 똑같고 조사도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덩어리로 그냥 말만 해도 돼요. 이해 못해도 돼요. 자, 갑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해요. 시작. 다시 한 번 더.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해요. 다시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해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이거 근데 선생님 너무 길어요. 선생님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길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나, 나가 있고, 그러니까, 어, 와타시죠? 나 있고, 책 있고요. 라디오가 있어요. 나, 책, 라디오. 여러분, 내가 와타시와 빼줄게요. 여러분, 너무 기니까 아예 빼줄게요. 어. 자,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 들어요. 책, 일본어로 뭐예요? 책은 일본어로 뭐예요? 그렇죠. 홍, 오, 책을, 홍, 오. 자, 읽으면서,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잘 봐요. 요미, 응. 자, 라디오를 들어요. 라지오 기키마스. 자, 물어볼게요. 읽으면서. <laughs> 자, 볼게요. 라디오 읽으면서 책 읽으면. 요미나가라. 오, 똑똑한데. 우리 친구들 똑똑한데, 이뻐 죽겠는데. 요, 똑똑해가지고 이거 내가 뭐 할 게 없구만. 자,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어요. 그래서 홍, 오, 요미, 나가라. 그렇지요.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너무 똑똑한 거 아니에요? 자, 책을 요미나가라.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듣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홍, 오, 요미나가라 라지오 기키마스. 이해되셨죠? 어, 어렵지 않죠? 자, 볼게요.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어요. 시작. 홍, 오, 요미나가라 라지오 기키마스. 한 번 더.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어요. 시작. 오, 요미나가라 라지오 기키마스. 여러분 입으로 따라야 돼요. 우리 친구는 입으로 따라야 돼요. 아시겠죠? 이제 물어볼 거예요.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어요. 시작. 本を読みながらラジオを聞きます. 오케이, 붙여서 하니까 읽는 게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계속 연습할 거예요. 다시 지금 입이 막 씹히는 친구들도 되게 많을 건데요. 괜찮아요. 여러 번 하면 돼요. 뭐 이해를 못해도 돼요. 입만 많이 말하면 돼요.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어요. 시작. 本を読みながらラジオを聞きます.
나눠서 해봅시다. 잘 보세요. 음악을 들으면서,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은 온가쿠예요. 오은가쿠예요. 온가쿠. 오, 자, 들으면서가 어떻게 하냐면, 그렇죠. 기나, 요 잘하는 친구 엄청 많네. <laughs> 여러분 너무 잘해. 이건 기초반이 아닌 것 같아. 너무 잘해. 기키나가라. 그렇죠. 잘 봐요. 여기서 또 뭐가 나오냐면 나가라가 나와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 그렇죠. 온 가족이 모여서 키키마스카라. <laughs> 일본어 왜 이렇게 잘해요? 뭐야 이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이요, 잘해요. 잘, 근데 잘하는 친구들만 모인 건 절대 아니고요. 조금 조금씩 하면서 레슨 일부터 지금 레슨 십삼까지 오면요, 계속 똑같은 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잘 몰라도요, 반복됐던 것 때문에 계속 대답을 하는 건데요. 그래요. 그래서 레슨 일부터 공부하고 싶으면 유튜브에 가서 공부를 같이 하고 또 학습 자료도 다운받아서 공부하고 하면요, 충분히 따라올 수 있어요. 내 손을 잘 봐요. <clears throat> 여기 봐봐요. 내 손을 잘 봐요. 음, 악, 옹, 가쿠, 음, 악, 옹, 가쿠. 뮤직 스타트! 그쵸? 다시 음악, 온가쿠, 음악, 온가쿠. 우리도 차가 있고 자동차가 있잖아요. 오늘은 자동차라는 말을 해볼게요. 지도샤. 오, 내 손을 잘 봐요. 자동차, 지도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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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날 봐봐요. 자동차, 지도샤, 자동차, 지도샤. 그렇죠. 지도사요? <laughs> 그렇죠. 자동차, 지도샤. 이해되셨어요? 세 덩어리가 어떻게 발음 나는지 알겠죠? 지도샤, 지도샤. 근데 중간에 도와 우가 있어요. 이거 지도우샤 이렇게 하네요. 도랑 우를 합쳐서 길게 발음해요. 지도샤, 지도샤. 오케이. 내비가 고장나면 <laughs> 그쵸. 내비가 고장나면 지도를 사세요. 지도샤 오 자동차를 운텐시마스. 자, 여기서 운전, 이렇게 핸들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운텐시마스. 운전합니다. 운텐시마스. 운텐시마스. 이해되셨어요? 이거 쉬우니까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자동차를 운전해요. 시작. 지도샤오 운텐시마스. 니 뭐 마시노? <laughs> 니 뭐 마시노? 어? 자, 당신은 아나타와 당신은 아나타와 나니오. 자, 물, 아까 처음에 나왔던 단어예요. 처음에 나왔던 내가 커피를 마시면서 라고 했어요. 마시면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노미나가라. 해볼게요. 니모 마시노. <laughs> 이게 뭐야? 그렇죠. 여기서도 노미나가라가 나와요. 노미, 노미, 마신다라는 의미고요. 자, 문법 설명은 안 할게요. 문법 설명은요, 우리 학습 자료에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을 거예요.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당신은 뭐를 마시면서 과자 먹어? 해볼게요. 아나타와 당신은 자, 무엇을 나니오 마시면서 노미나가라. 그쵸? 나니하고 낭 써도 상관없어. 근데 낭오보다는 여기서는 나니오가 더 발음이 편해요. 무슨 말이냐? 이것도 뭐 법칙이라면 법칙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뒤에 오가 붙었을 때 나니오가 훨씬 편하지 낭오가 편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나니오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어요. 다시 당신은 무엇을 마시면서 시작. 아나타와 나니오 노미나가라. 한 번 더. 당신은 뭐를 마시면서 시작. 아나타와 나니오 노미나가라. 한 번 더. 당신은 뭐를 마시면서. 그렇죠. 어렵지 않지요? 따라만 하시면 돼요. 너 과자 먹니? 너 뭐 마시면서 과자 먹어? 어, 내가 너 물, 너 먹지 말라 그랬지. 내가 과자를 먹게 해주는 것도 감지덕지로 생각해야지. 내가 사놓은 콜라를 네 마시고 있는 거야? 너 지금 뭐 마시면서 과자 먹냐? 내가 먹지 말랬지? <clears throat> 과자를 먹습니까? 과자는요, 오카시라고 해요. 그래서 오카시오 먹어요? 타베마스까? 자, 먹습니까? 타베마스까? 먹습니까? 타베마스까? 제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예요? 선생랑 다르게 생겼어요. 배민이 친구도 두시 두시. <laughs> 차를 마시면서 오! 차는 내가 알려줄게요. 차는요, 오차라고 해요. 물론 차는 차예요. 근데 앞에다가 일본어에서는 이 오를 붙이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그냥 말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오차오 물어보, 아, 물어보면서 <laughs> 마시면서 마시면서 노미나가라 어, 두시 두시 때릴 거야. 오카시 오카시오 먹습니다. 타베마스. 천천히 읽으면 돼요. 여러분 다 몰라도 돼요. 이해가 안 돼도 되고요. 몰라도 돼요. 뭐 이해를 하려고 하는데 머리가 너무 터질 것 같아. 스트레스 받아. 그러면 이해 안 하고 입만 열면 돼요. 아시겠죠? 자, 길어요. 네 덩어리로 갈게. 차를 마시면서 과자를 먹어요. 시작. 오차오 노미나가라 오카시오 타베마스.
차를 마시면서 과자를 먹어요. 시작. 이해되셨죠? 다시 차를 마시면서 과자를 먹습니다. 시작. 오차오 노미나가라 오카시오 타베마스. 이해가 되셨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레슨 일부터 천천히 듣고 네이버 자료실에서 그 블로그 있거든요. 거기서 또 다운받아서 공부하고 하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어요. 아나타와 자, 당신은 아나타와 일요일에는 니치요비니와 여러분 여기서 니 빼도 상관없어요. 니 빼도 크게 상관없어요. 자, 빼서 할게요. 아나타와 니치요비와 또는 니치요비니와 니와 써도 상관없어요. 이왕 쓴 거. 자, 잘 봐요. 당신은 아나타와 일요일에는 니치요비 니와 다시 일요일에는 니치요비 니와 자, 대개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 보통은 뭐 이런 거죠. 이거는 여러분 안, 기억 안 해도 돼. 여러분 요 타이테이라는 말은요, 기억을 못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나온 거예요. 자, 뭐 하냐? 무엇을 해? 나니오. 자, 합니까? 시마스까? 이렇게. 아, 미안. 영어에서 그 홈이 있고 하우스가 있죠. 똑같은 집인데 그런 거잖아요. 건물에 대해 해당이 되는 집이 있고 홈, 가정을 뜻하는 집이 있잖아요. 뭐 아예 뭐 완전 그 백 퍼센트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개념이 그렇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우치는 하우스인지 홈인지를 굳이 이거를 정리를 하자면 이거는 홈에 해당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치, 집에서 우치데 테레비오 미나가라. 자, 요것도요 마찬가지로 이거 빼줄게요. 여러분들이 더 필요한 것만 말할 수 있게, 필요한 것만 말할 수 있게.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 읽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읽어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여러분 중요한 거 보면서, 보면서는 어떻게 발음할지 잘 볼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우치데 테레비 오 미나가라. 보면서, 텔레비 보면서 방구 껴요. 붕. 자, 보면서 미나가라. 다시 보면서 미나가라. 이해되셨어요? 집에서 테레비 보면서 시작. 우치데 테레비오 미나가라. 일본어만 합니다. 시작. 우치데 테레비오 미나가라. 한 번 더. 우치데 테레비오 미나가라.
어? 야, 너 일요일에 뭐하냐? 나 일요일에 그냥 할 거 없어. 그냥 집에서 테레비 보면서 그냥 느긋하게 있어. 한가롭게 그냥 지내고 있어. 한가롭게 그냥 그러고 있어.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소파에 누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불 덮고 오이에스 같은 거 그냥 먹으면서 이렇게 뭐, 뭐 그냥 테레비 봐. 캐리비안 해적 같은 거 봐. <laughs> 오씨엔에서 해주는 거 봐. 뭐 이렇게. のんびりとします가 있어요. のんびりとします라는 표현인데 굉장히 어려운 표현일 수 있어요. パスですよ. <laughs> パスですよ. 자, 한가로운 상태로 있어요. のんびりとします.のんびりとします.のんびりとします.のんびりとします. 이렇게. 여러분들은 뭐 주말에 뭐 해요? 그러면 여러분 요 딱 세 글자만 쓰면 돼. のんびり, 한국어로 세 글자고 이제 일본어로는 빨갛게 네 글자죠. 이렇게 のんびり 하고 있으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어, のんびり <laughs> 그쵸? 요, 여기 있죠. 지금 여기 누벨 친구가 보여준 요, 요 있잖아요. 똥꼬 긁고 있는 요 이모티콘이 요게 바로 のんびり 한 거예요. 되게 한가로운 거죠. 왜냐하면 なぜならば 라고 갈 거예요. なぜならば 이것도 우리가 거의 처음 접하는 표현인데요. 그냥 그렇구나 넘어가시면 돼요. 자, 또 나왔어. 아, 日曜日 또 나왔어. 日曜日日曜日와 자, 어디도 어디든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어디든이겠죠. どこも 아, 어디든 다 붐벼. 사람 너무 많아. 야, 주말에 일요일에 명동을 가자고? 미쳤니? 온갖 사람들 다 모이고 해외에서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미쳤니? 거기 다 붐빈다고. 왜 그랬어? 왜 때문에 그랬어? 왜? なぜ? 너 왜 그랬어? なぜ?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왜냐 하면 우리도 왜, 왜 라고 하지만 또 어떨 때는 왜냐 하면 하잖아요. <laughs> 비행기. 똑같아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なぜならば 왜냐하면 なぜならば 이해되셨어요? 이거 합쳐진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따지면 なぜならば예요. なぜならば예요. 왜냐하면 なぜならば. 야, 밤에 말고 나, 어, 낮에 한 시, 두 시 낮에 날아봐. <laughs> 미쳤어. 너무 웃겨. 낮에 날아보래. 사람으로 人でいっぱいいっぱいだからです.
だから 때문. 뭐뭐기 때문. 뭐 だから만 이 되게 웃긴 게 だから는 때문, だから 때문 이렇게만 외우면 헷갈려요. 그냥 이 문장으로 여러분 모든 걸 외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본어를 따라하세요. 쉬운 한국어 내가 하고 어려운 일본어 우리 친구들이 할게요. 합니다. 사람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시작. 人でいっぱいだからです. 한 번 더. 사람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시작. 人でいっぱいだからです. 그렇죠. 일본어만 하면 人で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人でいっぱいだからです. 한 번 더. 人で. 한 번 더. 人でいっぱいだからです. 그렇죠. 자, 오전은요. 午前中は 무엇을 何を 합니까? しますか? 오전, 오전이 있고 중이 있는데요. 오전, 午前, 오, 오전, 午前, 다시 오전, 午前, 오전, 午前. 그렇구나. 자, 그래서 끝나면 오전은 알겠어. 음, 중은 뭐예요? 오전 중에는 바빠요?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中, 그렇죠. 中, 아, 추. Do it, do it, 추. 근데 요새 애들은 do it, do it, 추를 모르겠지? 이게요, 이 가운데 중자가 발음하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中, 그렇죠. 午前中は 오전 중은 何をしますか? 뭐 해요? 何をしますか? 무엇을 해요? 이렇게. 午前中は 라디, 자, 물어볼게요. 라디오는 일본어로 볼까요? 그렇죠. 라디오 제일 어려운 거. 피카츄라 이추 午前中 yes. 들으면서 聞きながら 어, <laughs> 聞きながら 청소해요. 방 청소해요. 部屋を 청소해요. 掃除します. 아, 너무 웃겨. 방을 청소해요. 部屋を掃除します. 방을 청소해요. 部屋を掃除します. 다시 방을 部屋を 어, 봐봐요. 방을 部屋を 청소합니다. 掃除します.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방 청소해요. 시작! 部屋を掃除します. 학습 자료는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운받을 수 있어요.